제가 지난 영상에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스쿼트 할 때 상체 힘을 빼야 된다. 감독님께서 말씀하신 게 이 모든 바벨의 무게가 발 밑에까지 쭉 떨어져야 된다. 근데 상체 힘을 꽉 잡고 있으면은 무게가 여기 떠 있어서 이 동작이 자연스럽게 나오지 못하고, 제가 영상을 몇 번 만들어 드렸지만 효과를 보신 분도 많은데 그러면 이게 무거운데 어떻게 힘을 빼요? 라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저 같은 경우는 바를 가져오기 전부터 이미지 트레이닝을 이미 해요. 여기서 이제 이미 여기에 무게를 실어 놓는 거예요. 함상희 선수도 여기에 무게를 실어 놓으라고 하시는데, 저도 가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면서 여기에 무게를 실을 생각만 해요. 그리고 제가 큐를 항상 코칭할 때 드리는 게 뭐냐면은 호흡을 말씀드리는데, 호흡을 집중하잖아요. 배에 집중하잖아요. 그럼 여기 그냥 자동으로 힘이 빠져요. 걸려요. 그냥 이게 툭 하고 걸려요. 여기서부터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걸 보셨을 텐데, 이렇게 하면서 그러니까 적절한 정도가 있어요. 막 이게 넓이가 약간 다르거든요. 왼쪽 오른쪽 팔 길이도 다르고 유연성 달라갖고 이걸 너무 꼭 똑같이 잡으면은 또 그 견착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냥 본능적으로 이렇게 하면은 수평이겠다 하는 정도가 있어요. 그리고 몸에 건다를 동시에 생각해요. 저는 약간 지금은 자동화 됐는데 여러분은 처음에 연습을 하셔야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되면서 가슴만 살짝 살리고, 여기서 궁금하신 거 그립 넓이, 마르신 분들, 근육이 없으신 분들은 좁을수록 좋긴 해요. 저도 좁게 잡을 때가 많은데 왜 그러냐면은 승모근이 더 굵어져 나와서 이게 편합니다. 대기가 승모근이 더 이렇게 굵어져 나와서 이렇게 좁으면은. 근데 상체가 크고 체중이 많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 넓게 잡아도 보통 툭 걸리는데, 좁으면 좋지만은 힘이 안 들어가는 정도는 찾아요. 이렇게 좁은데 힘이 안 들어가는 그 정도, 이렇게 느낌을 찾아요. 저는. 여러분 돼요. 이런데 하면서 여기서 호흡을 하면은 툭 걸려요. 보세요. 약간 저는 이런 동작도 하는데 이것도 많이 도움돼요. 가져오기 전부터. 그리고 막 선수들도 탁 이렇게 하면서 걸리는 동작이 있거든요. 탁 하면서 가져 나오잖아요. 그것도 약간 일부예요. 그냥 또 걸린 거예요. 그냥 몸에 다 발까지 다 실려있는 중심, 이런 식으로 힘이 빠져있고 힘 약간 잡아 보이기도 하잖아요. 힘이 안 들어가요. 그냥 막 엄청 막 힘이 빠진 건 아닌데 그냥 무게는 실려있지 않아요. 팔에 그냥 이런 식으로 다 실려있어요. 밑에 따지고 보면은 한 99%가 밑에 실려있고 한 1% 정도는 약간 팔로 약간은 잡고 있어요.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정도. 그냥 그 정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스쿼트 그냥 앉았다 일어나면 돼요. 그리고 함상희 선수 350 스쿼트 하는 거 보면은 350인데도 가져 나와서 이 동작이 있어요. 350kg인데 막 이렇게 있어요.
천천히. 그리고
좋아요.
이게 몸에 다 실려 있는 거거든요. 다 실려 있는 거야, 무게가. 어렵지 않아요. 딱 들어가서 호흡하고 그냥 툭 가져나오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호흡 가져나오기 전에 이미 여기에 건다고 생각하고 하면은 그게 되기도 하고, 호흡에 집중하고 요거를 힘을 좀 풀면서 가슴, 허리를 살려. 어차피 이 팔은 없는 거예요. 그냥 팔 없이 스쿼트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이렇게 그냥 팔 안 잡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다 중심이 실려 있는 건데 그냥 대기만 한다, 그런 느낌으로 가슴 허리가 살아 있어야지. 그러면은 여기는 바를 전달하는 입장이니까 이 힘을 위가 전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스쿼트 데드리프트 할 때는 가슴이 살아 있어야 된다고. 이게 죽어 있거나 이렇게 되면은 이게 힘이 새요. 근데 이게 단단하게 이게 딱 잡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